네, 지금부터 믿차 막내 다이와 함께 만나보실 차량 쉐보레 더뉴스파크 LT 차량이고요. 2020년식 신차가 1,464만원짜리 차량이 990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이 차량 2020년 1월에 등록된 주행거리 17,866km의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사고 이력, 단순 수리 이력 아무것도 없는 위쪽 보시면 엔카 진단까지 받은 차량입니다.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가솔린 연료 사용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2020년식이면 등록된 지 1년밖에 안 된 차량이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전체적으로 상태는 굉장히 좋아요. 굉장히 조그맣고 귀여운 차량인데 색상도 이렇게 베이지 색깔로 되어 있어가지고 더 귀여운 느낌이 극대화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뭔가 여성분들이 되게 좋아하실 것 같은 그런 차인데 이쪽 보시면 이렇게 작은 기스들 있는 거 외에는 굉장히 상태 전체적으로 깨끗하거든요. 네. 타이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타이어 보시면 타이어도 굉장히 상태가 깨끗해요. 14인치 알루미늄 휠 사용하고 있고요. 타이어 tread도 굉장히 여유 있게 남아있습니다. 뒤쪽도 한번 같이 보실게요. 네, 뒤쪽도 보시면 타이어 상태 굉장히 좋은 거 확인 가능하시고요. 아무래도 주행거리가 17,000 정도밖에 안 된 차량이다 보니까 마모가 별로 안 된 것 같아. 이제 바로 한번 차량 안쪽 탑승해서 안쪽까지 쭉 보여드릴게요. 네, 시동 걸어볼게요. 버튼식 시동이고요. 스타트 스톱 있고 핸들에 이렇게 컨트롤 기능이 있고요. 앞쪽 보시면 주행거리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17,868km 확인 가능하십니다. 왼쪽 오토 라이트 컨트롤, 아래쪽 미끄럼 방지 있고 오른쪽 리어 기능 있는 와이퍼 있고요. 나머지 기능들은 같이 한번 차량 탑승하셔서 더 보실게요.
네. 앞쪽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 뒤쪽 블랙박스 있고요. 아래쪽 보시면 내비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안드로이드 오토, 온도 조절 시스템, 전화, 애플 카플레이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아래쪽 오토 에어컨 있고, 네, 리어 기능 있고, 아래쪽 USB 연결 단자 있고요. 이 뒤쪽 보시면 이렇게 열선 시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수납 공간 이렇게 있고요. 네, 가죽 시트 상태도 굉장히 깨끗해요. 보이시죠? 네, 이제 뒤쪽으로 한번 넘어가서 뒤쪽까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상태가 거의 새 차량이나 다름없는 것 같거든요. 보이시죠? 가죽 상태가 진짜 너무 좋아요. 이렇게 비닐봉지까지 있는 거 보시면 <laughs> 정말 개봉한 지 얼마 안 된 차량이구나, 약간 뜯은 지 얼마 안 된 차량이구나, 이렇게 확인 가능하실 것 같아요. 제가 계속 너무 깨끗해요 이렇게 말씀드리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보고 느끼셨을 것 같아. 차량 상태가 너무 좋다는 걸. 네, 뒤쪽 트렁크 공간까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아무래도 차체가 조금 작다 보니까 트렁크 공간이 그렇게 막 넉넉하지는 않은 편이에요. 근데 오히려 조금해서 그런지 약간 차랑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은 느낌? 굉장히 깨끗하고 이 위쪽까지 사용 가능하시고요. 뒤쪽 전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너무 귀여운 차량이죠. 쉐보레 더뉴스파크 LT 차량 소개해드렸고요. 해당 차량 보시면서 마음에 드셨던 분들은 바로 믿차로 연락주세요. 안녕!